우리가 인권을 말하는 것도 궁극적으로는 인권이 보장되는 통일을 위한 것이고, 통일이 이루어지는 것도 결국은 인권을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통일과 인권이라는 것은 분리되지 아니하는 하나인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국제사회와 모두가 다 함께 착각했던 것은 무엇인가 하면, 통일을 이루는 주체가 북한의 인민들이 아니라 북한 정부와의 통일을 생각해왔기 때문에 우리는 20년이 넘는 세월을 허송세월해왔다는 사실을 이제 서서히 국제사회와 대한민국이 깨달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핵심은 바로 여기 있는 것입니다. 과거에 잘못된 정부들이 통일을 북한의 정권과 통일을 이룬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퍼주어법, 대화, 평화 이런 아름다운 단어들을 앞세우면서 북한 정권과 잘 지내는 것을 추진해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선상에서 어쩔 수 없이 다음 다음 들어섰던 정권들도 그러한 의도를 하루아침에 무시할 수 없어서 참고 참고 또 참으며 지금까지 참아왔지만은 박근혜 정부 들어와서는 신뢰 프로세스라는 또 한 번의 좋은 제안을 했으나 그것 또한 그 좋은 제안마저도 뒤통수를 치면서 4차 핵실험과 장거리 미사일 실험을 하며 공개적으로는 그것은 위성이라고 하면서도 자기네들 자체 내에서는 더 많이 쏘아야 한다 라고 미사일임을 스스로 고백한 것입니다. 홍영표 장관이 우리가 개성공단을 통해서 들어가는 돈들이 핵무기 개발에 사용되어진다는 것을 말하니까 그것을 책임지라고 하는 야당, 그것을 만든 사람들이 누군데 누구보고 책임을 지라고 하는 것입니까? 국제적인 관계를 생각해서 홍영표 장관이 뒤로 물러서는 발언을 했지만은 그것은 국제적 관계를 생각해서 한 말이요, 실제로 북한에서 최근에 내려온 당 자금을 관리하는 고위층의 증언들에 의해서 밝혀진 사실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자기의 이름을 드러낼 수 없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이름을 밝히지 않는 것이지, 실제로 내막적으로는 개성공단을 통해서 들어가는 돈이 전부 다 핵개발에 사용되어진다는 것은 그들의 입을 통해서 증거되어진 것입니다.
저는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동안에 우리는 통일이라는 것을 북한 정권과의 통일을 생각했기 때문에 정책적 실수들을 많이 해왔으나 이제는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국제사회와 우리나라 정부도 더 이상 정부와 정부 사이의 통일은 불가능하다는 것을 깨달아가고 있으며 이번 개성공단 폐쇄 조치도 나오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만이 아니라 이제 더하여서 북한 정권과의 통일이라는 것, 또 북한 정권과의 평화적인 증진이라는 것은 이루어질 수 없다는 것은 그 집단의 속성상 안 되는 것입니다. 동서독이 통일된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되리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북한 정권은 동독과 같은 집단이 아닌 것입니다. 그들은 순수한 그냥 공산주의자들이었지만은 북한 집단은 사이비 종교 중에서도 가장 사악한 사이비 집단인데 그들 보고 돌이키라는 것입니다. 그 가능하지 아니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통일을 이루는데 북한 정권과의 통일이 아니라 북한 인민과의 통일을 이루는 길로 나아가야 되는 것이며 바로 북한 인민과의 통일을 이루는 길에 가장 필요한 사항이 북한 인권법을 통과시켜서 정권을 돕는 것이 아니라 북한 인민들을 돕고 그들과 소통하며 즉 정보 유입이나 그들의 여행 제한 자유를 주는 것이나 이런 모든 것들을 풀어놓음으로 말미암아 북한 인민들과의 통일을 이루어내는 것이 우리들의 궁극적인 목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냥 북한 인권법이 통과되는 것이 아니라 올바른 북한 인권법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북한 인권법에 왜 정권과의 평화를 집어넣느냐는 말입니다. 북한 정권과의 평화적인 대화, 이런 내용들이 들어가는 것은 북한 인권법 통과되어 소용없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올바른 북한 인권법 즉시 제정하라, 우리 세 번 외치겠습니다. 올바른 북한 인권법 즉시 제정하라, 제정하라, 제정하라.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시죠?